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왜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이 오랜만 같죠? 오랜만? 오늘은 제가 반다나 메이크업을 준비해봤는데요. 좀 메리다 같은 가발과 그리고 반다나를 동대문에서 구입을 했어요. 큐형 오빠랑 같이 갔거든요. 네, 오늘은 색조가 조금 강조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는 시크리스 그레이. 원래 브라운 렌즈를 끼려고 했는데 브라운 렌즈를 다 써가지고 오늘은 그레이 렌즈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베이스는 먼저 선크림, 아이뽀 데일리 선크림. 제가 선크림이 좀 끈적여서 싫어했는데 아이뽀 제품 쓰고 나서는 잘 써요. 근데 얘가 안 끈적이는 선크림은 아닌데 얘를 발라야 피부 표현이 제가 딱 마음에 드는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를 꼭 바르게 됐어요. 귀찮을 때는 생얼에 얘만 발라도 톤 보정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건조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짠! 오늘 쿠션은 라네즈. 저번에 라네즈 쿠션으로 혼례를 촬영을 하고 말레이시아까지 다녀왔잖아요. 근데 이번에 라네즈 쿠션에서 이 퍼프가 새로 리뉴얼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얘가 리뉴얼 되기 전 퍼프고 얘가 리뉴얼 된 후 퍼프예요. 리뉴얼 되기 전 퍼프 윗부분을 보면 벨벳 재질이잖아요. 근데 리뉴얼 된 부분을 보면 요 밑에랑 위에랑 동일한 재질로 바뀌었어요. 위에가 조금 더 밀도가 높은 촘촘한, 그래서 더욱더 컨실러가 잘 발리게. 짠! 구분이 가시죠? 좀 컨실러가 덜 먹는다고 해야 되나요? 제 피부로 더욱더 양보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리뉴얼이 되었대요. 오늘 저는 십일 호 포슬린 컬러를 바르도록 할게요. 여기가 컨실러, 여기가 일반 커버 쿠션이에요. 컨실러가 필요한 부분에만 먼저 일단 깔아주세요. 얇게. 대충. 매트하게 깔리죠? 그 다음에 여기 쿠션을 아래 퍼프에 묻혀서 콕콕. 일단 저는 얘가 진짜 물건이라고 생각했던 게 전부터 엄청 시원해요. 말레이시아에서는 얘만 썼을 정도로 습하잖아요, 말레이시아가 또. 그런데도 잘 무너지지도 않더라고요. 일 차적으로 컨실러 베이스가 들어간 다음에 얘가 쿠션을 깔아줄 거기 때문에 피부 표현 진짜 예뻐. 반다나 메이크업이 조금 제가 서머 메이크업으로 들고 온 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라네즈 레이어링 커버 쿠션을 가지고 왔어요. 킬브로우 먼저 슬슬 빗어주시고요. 이 눈썹 그리기 진짜 잘 그려져요. 오늘이랑 좀 컬러가 잘 맞네. 머리랑. 눈썹 털을 색깔에 맞춰주시고 여기서 저는 오늘 음영 컬러들로 먼저 해볼게요. 쌍태를 오늘 망해가지고 my way로 가겠습니다. 음영 컬러를 진짜 넓게 여기 진한 색, 다홍색 컬러 섀도우를 눈꼬리, 눈 앞머리, 삼각존, 오! 눈꼬리, 삼각존, 아, 눈 앞머리, <laughs> 삼각존. 그 다음에 여기서 글리터 얹을 거예요. 키튼 카르마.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얹고 경계 부분만 브러쉬로 짠! 이렇게 하고 여기 언더 동공 중앙에는요, 여러분 제가 다이아몬드 더스트를 발라줄 거예요. 진짜 예뻐요, 이거. 요거를 어떻게 바르냐면 쭉 바르는 것보다는 콕, 콕, 콕. 좀 빈틈 있게 콕, 콕, 콕 이렇게 바르는 게 예뻐요. 이렇게 막 발라준 다음에 브라운 라이너를 아 먼저 라이너 하고 글리터를 발랐어야 되는데 브라운 라이너를 조금 음영이 살짝 지게 이렇게 대충 그려가지고 틀을 잡아준 다음에 요거 요거 블렌딩. 블랙 라이너는 점막만 채울게요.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 아 근데 나 약간 여기 위에다가 노랑 색깔 섀도우 바르고 싶은데 약간 오버 세봐요? 여기서 요 컬러 바르고 싶어요. 요 컬러. 여기서 톤만 보이게 있죠? 여기 위에서 노란색 톤만. 미국에서 사왔어요. 요 제품. 근데 이, 이 브랜드 거는 쿠팡에서도 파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쿠팡에서 본 것 같아요. 마스카라 헤라. 끝부분에만 칠하는 느낌으로. 에뛰드. 이거는 속눈썹 풀이고요, 여러분. 요 펄, 오팔 펄. 여기 눈 앞머리에 펄을 붙여줍니다. 펄이 조금 더 흰색 펄이어야 되나? 블러셔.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피치 블러셔가. 위에까지. 눈 옆에 닿게. 릿지 하이라이터. 요거 두 개 섞어 바르려고요. 에스티로더. 신상인데 저도 처음 발라보거든요. 줌 좀 해주세요. 됐니? 이거 꾸덕꾸덕한 글로시 타입이다. 진짜 예쁘네? 촉촉한데 발색이 진짜 좋아요. 여기다가 반짝이 글로스도 있거든요. 이 반짝이를, 반짝이를 여기다 얹을 게 아니라 눈에다 얹고 싶은걸? 어? 여기 광이 도는 데다가. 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반다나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반다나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여러분. 촉촉한 글로시 립과 그다음에 글리터가 강조된 아이 메이크업, 색감도 예쁘죠? 반다나는 동대문, 가발도 동대문, 귀걸이는 별블링에서 구매했습니다. 한 번쯤 이런 오렌지 가발에 이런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었는데요. 오늘 마음에 드는 메이크업이 된 것 같고요. 이대로 페스티벌에 가도 정말 예쁘게 정말 시선 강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가발도 지금 여러분 길이가 이래요. 엄청 길죠? 그럼 오늘 메이크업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더 재미있는 메이크업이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메이크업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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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ing.